안녕하세요, 김민지입니다. 이번에는 호박죽을 올려볼 건데요. 이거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2,000원 주고 산 그 용기인데, 용기 더 남아있는데 일단 호박죽을 먼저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제가 <laughs> 레진이 없었을 때 그걸로 만든 게 있었거든요. 일단 이거 봐봐요. 다 먹은 것 같아요, 누가. 그래가지고 새로 이번에 다시 만들려고요. 친구가 다시 만들라 그래서 일단은 주황색 물감, 주황색 물감, 노란색 물감, 빨간색 물감, 갈색 물감. 이건 주요 물감이고요. 제 손도 주요 재료입니다. 일단 레진은 무조건 필요한 거고, 일단 레진을 그리고 또 커터칼은 꼭 필요하진 않지만 쓰면요 좋은 거. 핀셋은 있어야 돼요. 당근 같은 거 올릴 때. 그리고 아까 전에 소개했나? 안 했겠지? 토핑함이 있거든요. 당근을 올릴 건데 제가 수제 당근 만든 거하고 그냥 당근 밀리올에서 산 당근이 있는데 저는 수제 당근도 사용하고 밀리올에서 산 당근도 사용할게요. 일단 1대1 비율로 짜줍니다. 이건 다들 아시죠? <laughs> 제가 구독이 없어요. 항상 얘기하지만 보신 분은 구독해주셨으면 해요. 전 구독 먹고 산답니다. 근데 요새 배고파요. 구독이 없어서. 한 명도 없어요. 제가 네이버에서는 구독 같은 게 많았는데 유튜브 와서 처음 시작하니까 이제 구독이 없네요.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요새. 이렇게 관심을 못 받은 건 처음이에요. 제 본명을 내놓고 하는데 왠지 창피하기도 하고. 주황색깔 물감을 일단 뚜껑을 연 다음 이걸로 콕 넣고 섞고, 호박죽 컬러가 살짝 노란색도 있고 갈색도 있으니까 대충 뚜껑을 <laughs> 덮어놓고 이걸 떼가지고 이번에 노란색을 콕 섞습니다. 다 같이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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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나 혼자서 뭐하는 짓인가요? 그래가지고 노란색은 이 정도만 하고 빨간색하고 갈색은 사용되지 않았네요. 올리고 이제는 이 귀여운 핀셋으로 밀리올에서 찬 토핑을, 이건 너무 굵다. 2개 투하. 그리고 제가 만든 수제 토핑을 3개, 2개 넣겠습니다. 똑같이. 해자, 해자, 해자. 수제 토핑이 이상한 것 같아. 그래도 잘 만든 것 같아요. 처음인데.
자, 밀리오레 당근이 훨씬 더 돋보이네요. 당연하겠죠. 저 만든 지 얼마 안 됐고 밀리오레는 몇 년이나 지났는데 이 정도 만든 건 대단한 거죠. 그쵸, 그쵸? 제 친구 시친이 하는데 똑같이 민서사관대 구독이 벌써 8명이래요. 아, 배부르겠다, 걔. 저 구독 먹고 사니까. 자, 이 정도 담겨졌고요. 연두색이 보이니까 훨씬 이쁘네. 언제 떨어지냐? 쓱쓱쓱. 대충 호박죽을 만들고 이번에 쪼마에서 도시락이랑 우동 펀쭈도 샀거든요. 아, 쪼마에서 로퍼도 샀는데 로퍼 원래 그거 하루 만에 재입고가 되던데요? 너무 신기했어. 미사사는 3, 4, 한 달이 지나도 재입고가 안 되는데 쪼마는 하루 만에 재입고가 된 게 신기했어요. 정말 저에게는 신기한 따름. 누가 먹다 남은 호박죽이라 칠게요. 그리고 나머지 있잖아요. 나머지는 여기다가 덜어 놓을 거예요. 가지고 이렇게 바를 거예요. 치덕치덕. 치덕치덕 발라도 예쁜 것 같아. 난 너무 대망의 최고의 손길이야. 자화자찬하고 있네요. 아, 제가 본 나이를 얘기를 하면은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어린데 할 수 있어? 이상한 것 같아. 이러실 것 같아가지고 본 나이는 밝히지 않을게요. 만약에 댓글에 본 나이를 밝혀주세요. 그래도 뭐라 안 할게요. 이렇게 댓글이 <laughs> 남기면은 그 댓글이 5개 이상, 3개 이상 모이면은 댓글 다 진짜 본 나이를 말하겠습니다. 진짜. 근데 엄마나 선생님이나 다른 분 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 나이면은 이렇게 하면은 잘하는 거라고 그러시는데 솔직히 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말려야겠다. 가지고 이렇게 올리려고요. 일단 이렇게 말려놓고 호박죽 좀 이따가 다 말리면은 같이 올릴게요. 제가 이제 수다방 타임이 돌아왔어요. 와, 이 시간이 제일 신나요. 있잖아요. 좀에서 물건을 어제 시켰거든요. 근데 아직도 안 왔어요. 아, 슬퍼, sad, sad.
근데 좋은 건 뭐냐면은 덤이 사탕이 온대요. <laughs> 동생 줘야겠다. 와, 와, 해피, 해피. 저 지금 수다방 오늘 처음으로 여는 거예요. 이제부터 마지막 끝나기 전에 수다방 하나씩 넣어야겠어요. 수다방 2분 하고 지금 6분 10초 정도 지났으니까 2분 안 할게요. 오늘은 1분만 할게요. 5분 10초까지 할게요. 근데 제 친구가 있는데 미니어처를 정말 못해요. 아, 민트 사과 아닙니다. 아, 친구가 있는데 정말 못하는데 자기 잘한다 그러고 전 진짜 못한다 그러네요. 사실은 험담하는 게 아닌데. <laughs> 이 그릇 다시 페인트 칠해야겠어요. 복숭아 모양이 안 예쁜 것 같아요. 아, 이제 2분은 안 했지만 금방 끝낼게요. 오늘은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이건 다음에 한 권을 더 해야 되거든요. 이게 카스 그런 거 올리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걸로 당첨이 돼가지고 한 번 더 올려야 돼요. 일단 잘 보셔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민진이었습니다. 사랑해요. 하트, 하트, 아니다, 아니다. 이걸로 할까? 안 보여. 아이자, 하트. 아니다, 조그만 하트. 조그만 하트. 가시기 전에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거. 구독. 꾹.